안녕하세요. 다육이와 함께 다함께 채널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은 이 초보맘인 다육이 엄마가 이 베란다 안에서만 다육이를 키운다고 제가 했잖아요. 오늘 마침 햇살이 따갑게 가을 햇살이 비치는데 요즘 계속 날씨가 흐렸는데 비 오고 흐렸었는데 마침 이렇게 햇살이 들어와서 저희 집이 어떻게 햇살이 들어오는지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사실 저도 여기 베란다 여기다가 걸이대를 설치를 해서 다육이를 키워볼까도 생각을 했는데요. 제가 여기다가 페트병 다육이도 이렇게 걸어서 여름에 키웠었어요. 근데 이게 철수를 한 이유가 어느 날 보니까 부전나비라고 나비가 날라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방충망을 문을 다 열어서 여름에는 들어오는 햇살을 다 맞춰서 다육이를 키웠거든요. 저희 집 아이들을. 근데 가을이 이렇게 저는 잘 몰랐어요. 저게 뭔고. 그런데 나비가 자꾸 날아서 앉는 거예요. 그래서 검색도 해보고 또 들었던 내용들이 있어요. 고수님들한테 그 내용을. 걔가 오면은 이렇게 알을 깐대요. 애벌레를. 그래가지고 다육이가 뿌리를 초토화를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그 부전나비 애벌레가. 그래가지고 자꾸 날아오고 쫓아도 안 가니까 제가 이렇게 다 철수를 시켰어요. 사실 그 페트병에 걸어놨던 페트병들을 다 철수를 시키고 지금은 이렇게 메탈 선반, 제가 5단 선반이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서 들어오는 햇살로 지금 다육이들을 지금 키우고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이거는 핑키라는 아이예요. 핑키라는 아이인데 이 화분도요, 대접 있잖아요. 사기 대접을 구멍을 뚫어 가지고 제가 이렇게 심어 놨어요. 이렇게 넓은 애들이 이렇게 맞는 화분이 없어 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너무 크다 보니까 얘가 맞는 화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놨고, 얘는 폴덴시스인데요. 이게 다 땡땡 9cm 화분인데, 사기 화분인데 처음에는 절반밖에 안 했던 아이가 이렇게 폭풍성장을 해가지고 뚱땡이가 되었어요. 뚱땡이가. 그래가지고 저는 화분을 이것저것 안 가리고 다 써요. 플라스틱 화분도 쓰고, 컵도 구멍 뚫어서 쓰고, 다땡땡도 쓰고, 또 이거는 제가 인터넷에서 구매한 화분이에요. 얘도 지금 11cm가 넘는 화분인데, 얘는 론자니인데 얘도 지금 이렇게 가을이 되니까 얘들이 폭풍성장을 해요. 그래가지고 잎이 이렇게 통통하면서 이렇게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지금 이렇게 넘쳤어요. 이렇게 분에 넘쳐가지고 제가 심어놓은 화분에 지금 모습이 넘쳤답니다. 그리고 얘가 지금 제가 사실은 이게 플라스틱 그 페트병에다가 여름내 걸어놓고 키웠던 엘레강스예요. 생명력 엄청나게 강합니다. 그리고 화상 안 입었습니다. 입지도 않고 이렇게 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근데 안 좋은 점이 너무 강한 햇살을 맞으니까 애들이 잘 성장을 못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물론 나비 때문에도 제가 다시 철수를 했지만은 이렇게 뭐라 그래요? 직광? 직광이 아닌 간접 이렇게 광으로도 얘들이 더 잘 큰다는 것을 또 이렇게 그 경험으로 알게 돼가지고 제가 이렇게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엘레강스, 이렇게 엘레강스입니다. 그리고 얘는 집시. 얘도 폴덴시스하고 같은 곳에서 온 아이인데 정말 작았거든요. 근데 가을에 이렇게 물 먹고 커졌어요. 근데 얘는 약간 살짝 잎이 좀 아래로 좀 처진 듯한 기분이 들긴 하는데 요즘 날씨가 하도 많이 흐려서 그랬나 싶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얘는 5층탑. 저는요, 얘가요 처음에 너무 말라서 죽는 줄 알았어요. 근데 죽는 게 아니라 원래 이 자체가 이렇게 단단하더라고요. 이 잎 자체가 굉장히 단단하고, 이게 5층 탑이라 그래서 그런가 정말 이렇게 탑을 이루고 탑돌이에요. 탑돌이. 탑돌이. 여기 자구들 이렇게 달고 있으면서 탑돌이네요. 얘도 탑돌이. 이렇게 애기들이 이렇게 밑에 있어요. 그리고 얘는 에그린원. 에그린원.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부터 키우던 애가 아니고요. 처음에 다육이를 구매를 할 줄 잘 몰랐을 때 당근에서 구매를 해왔던 아이거든요. 이렇게 갖고 왔는데 그분은 물을 정말 아껴서 주셨나 봐요. 정말 애들이 말라가지고 말라 비틀어져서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불쌍해서 물을 주고 이렇게 물을 주면 얘들은 이렇게 초록초록해지더라고요. 안 입장이. 그리고 안 주면은 이렇게 물이 빠지면서 이렇게 노랗게 또 잎이 이렇게 물이 노랗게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얘를 분갈이를 해줬고 그때 가지고 와서 분갈이를 해줬어요. 그분은 이렇게 마사하고 상토로만 이렇게 심어놨는데 그 화분에서 오래 됐는지 얘가 굉장히 양분이 없는 상태로 커 있어서 분갈이를 해줬더니 이렇게 생기를 찾더라고요. 그래서 찾고 지금은 몇 달 됐어요. 몇 달 돼가지고 잘 자리 잡고 이렇게 크고 있고요. 얘는 둥근잎 비치우리대. 얘도 3두인데 하나가 떨어졌어요. 하나가 떨어져 가지고 그냥 제가 옆에 꽂아놨어요. 꽂아놨는데 지금 뿌리를 제가 뽑아보지는 않았지만 자리를 잡았는지 물을 주니까 이렇게 입장을 펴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시트리나, 저희 집 시트리나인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야, 이거 잎장 잘못 건드리면 엄청 이게 단단해 가지고요, 부러질 것 같이 그래요. 그래서 조심스러운 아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한 몸이 아니라 지금 두 몸이에요. 이게 세 장, 하나, 둘, 세 장하고 저쪽에 있는 네 장하고 이렇게 두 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햇살 받고 또 잘 크고 있고요. 얘는 프란체스카 발디라는 아이인데요. 이 에그린원에서 왔던 집에서 같이 가져온 아이예요. 제가 그 뒤로는 이제 당근에서 이제 구매를 안 하고 다 이제 인터넷이나 장에 가서 이제 사오는데, 그 어디에요? 우리 그 다육이 집화 이렇게 파시는 곳에 가서 이제 사거나 인터넷에서 구매를 하는데, 보세요. 이게 프란체스카 발디인데요. 얘도 완전 진짜 나이 먹어가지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다 잘라서 꽂아놨어요. 꽂아주었어요, 새로. 그랬더니 이렇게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자리를 잡더라고요. 그래서 참 다육이가 매력이 뭐냐면요, 진짜 제가 뭐 오래 키운 건 아니지만 이 생명력이 너무 강하다는 거야. 물론 죽을 때는 또 허망하게 또 이렇게 죽더라고요. 어떤 거는 또 물러지면 너무 허망하게 가버려요. 그때는 또 힘이 쫙 빠지는데, 이게 뿌리만 문제가 없고 잎만 문제가 안 생기면, 야, 얘들처럼 진짜 생명력이 강한 애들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이렇게 환경만 맞춰주면은 잘 크는, 뭐라 그럴까, 잘 크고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들인 것 같아요. 얘는 타이니버거인데요. 제가 이게 핸드폰 떨어뜨려 가지고 잎을 다 부러뜨렸어요. 아유, 이런 실수도 해요. 이건 왜 이렇게 커요? 얘는 정말 이름처럼 햄버거처럼, 그래서 이름이 타이니버거인가? 엄청 큽니다. 그리고 얘는 퍼플 딜라이트. 퍼플 딜라이트 그때 보여드렸던 거. 얘도 제가 적심해서 키웠던 아이인데요. 그리고 얘들은 잇꽂이에서 지금 키운 아이들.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리고요. 이제 햇빛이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제가 이 햇빛으로 다육이를 키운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어요. 아무튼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